이 정도는 피하고, 잠깐 잠깐 잠깐. 오케이. 와, 긴장했다 진짜. 안녕하세요, 모겜티비입니다. 오늘은 아웃로에서 이천에서 삼천 클래스 정도부터 일만 점까지 오랫동안 사용하고 있는 덱 두 가지를 소개하려고 하는데요. 덱의 이름은 바로 모겜TV 편화덱입니다. 자, 첫 번째로 소개하려는 덱은 먼저 웨이브샷, 많이들 사용하고 있는 덱이죠. 그리고 트라이앵글 쇼크, 상대의 마지막 위치로 삼각형을 보내는데 요것도 데미지 좋아요. 그 다음은 작은 불새인데요. 작은 불새는 요 불새 세 마리가 날아갑니다. 다음은 사슬묶기, 요것도 역시 상대방의 위치로 날아가는데 여기 밟으면 상대방이 매우 느려져요. 그리고 사슬묶기 대신 맞으면 얼음이 되는 이 냉동빔을 사용해도 좋은데요. 이 편화덱을 쏘면 자동으로 다 적에게 날아가기 때문에 큰 컨트롤 없이 그냥 모아서 쏘기만 하면 됩니다. 한번 사용해 볼게요.
모겜TV,
자, 상대는 구 클래스 스타트. 자, 상대방 지금 바이퍼인데요. 아, 이거 양쪽에 어 뭐야, 처음 시작부터 인성질. 아, 메롱메롱 넣어두고, 자, 집중 집중, 스킬 스킬 모으고, 어 자, 자꾸 메롱메롱 하죠. 자, 오케이. 요런 거 요런 걸로 지금 스킬, 오, 잠깐 잠깐, 오, 오, 너무 많이 맞았는데? 어떻게? 오케이, 얼음. 요런 건 간단하게 피하죠. 자, 저 상대방도 지금 트라이앵글 쓰죠? 많이들 쓰고 있어. 이거 메롱메롱. 오케이. 자, 이 정도면 오케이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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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피 넘게. 자, 하하. 트라이앵글 날라오고 피하고 먹어주고. 자, 또 날립니다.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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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나? 와, 맞는 줄 알았는데. 어, 잠깐 잠깐 잠깐. 어, 다행이다. 자, 살짝 스킬 모아주면서 스킬 스킬. 자, 자, 쏘고 이렇게 맞아라. 어, 안 맞았어? 어, 잠깐, 안 맞았어? 잘 피하는데? 자, 트라이앵글. 지금 상대가 스킬을 모아서 쏘진 않아요. 그래서 좀 무난하게 갈 수 있는데, 자, 이번에 마지막 간다. 자, 가자. 그렇지! 이거거든. 이게 얼마 전까지 사용하는 건데, 아, 지금 만점 넘어도 먹히네요.
모겜TV,
모겜TV 편화덱. 자, 첫판 이겼습니다. 요 지금 스킬 구성이 클래스가 낮아도 얻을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충분히 많이들 사용할 수 있을 것 같고요. 그리고 마지막에 있는 이 웨이브 샷 대신 낙뢰를 써도 승률이 매우 좋더라고요. 낙뢰가 열 개나 떨어지기 때문에 지금 공간을 충분히 묶어둘 수가 있는 스킬이에요. 자, 요걸로도 한번 게임 플레이 해보겠습니다.
모겜TV,
자, 레디 파이트. 자, 이번에는 레벨 팔. 아, 조금 낮으신 분이긴 한데 아이디가 <laughs> 너무 웃기네요. 자, 엄청난 땡땡씨. 자, 자, 스킬 열심히 모아주겠습니다. 이번 스킬은 웨이브 샷 대신 낙뢰. 낙뢰가 레벨이 좀 클래스가 높은 스킬이긴 한데 많은 분들이 지금 사용을 하고 계시는 것 같더라고요. 자, 아이고, 피하다가 다 맞네. 자, 이쪽으로 어, 자꾸 스킬 포인트 모으게 해주시는 것 같은데, 자, 이렇게 스킬 스킬 이거 한 대씩 맞는 이유가 있죠. 필살기 쏘려고 이렇게 쏘고 맞고, 자, 낙뢰까지. 오, 묶였어, 묶였어. 좋아, 좋아. 아, 그냥 끝나버렸네. 그냥 끝났어.
모겜TV.
자, 너무 빨리 끝나서 한 판 더 갑니다. 자, 오, 제트펀치? 방금 제트펀치였죠? 자, 스킬, 어우, 스킬 모을 수 있게끔 열심히 이렇게 보내주시네요. 자, 스킬 모으고 스킬 많이 모았죠. 지금 게이지 많이 채우고, 자, 좀 더 열심히 지금 낙뢰 하나 찾고, 아, 두 개 하나, 두 개까지 모이면 슈퍼 파워죠. 자, 쏘고 불새 가고 한 번 더 붙고 번개. 어, 피하는 거야? 맞나? 맞나? 오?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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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의 다 맞았어. 피가, 피가, 어, 미안. 아하, 좀 미안하게 된 게임. 어, 이번 판은 뭐 퍼펙트로 끝났습니다.
모겜TV.
두 번째로 소개할 덱은 역시 저 클래스에서도 사용할 수 있는 덱인데요. 웨이브 샷을 빼고 이 독지대를 넣어주면 도망갈 수 있는 경로를 마구마구 막을 수가 있어요. 그래서 경로를 차단한 다음에 불새랑 트라이앵글로 마구 쏴서 데미지를 깎는 덱입니다. 이걸로 한번 게임을 해볼게요.
모겜TV.
레디 파이트! 자, 상대도 똑같은 구 레벨인데, 오, 롱기포탄. 롱기포탄도 요즘 많이 쓰고 있죠. 독이랑 같이. 자, 지금 스킬이 네 번째 트라이앵글이 있기 때문에 금방금방 모여요. 오, 오, 오. 아, 지금 전설 카드도 갖고 있죠. 저기 더블. 오, 독 맞았어. 에, 인성 웃고 있어. 맞았다고. 자, 이렇게 따봉 하나 날려주고. 어, 무슨 스킬인지 알았어. 이제 지금 독 스킬 두 개랑 롱기포탄 이런 거 잘만 피하면 괜찮을 것 같은데 지금 스킬이 차서 쏴줍니다. 요렇게 요렇게.
번갈아 가면서 사슬묶기랑 독이랑 번갈아 가면서 쓰면 경로가 많이 차단돼요. 근데 왜 이렇게 잘 피하지? 오, 깜짝이야. 필살기까지. 오, 잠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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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오, 피하다 다 맞았어. 뭐야. 아, 지금 불 들어왔어, 불. 지금 독 때문에 지금 데미지 막 깎이고 있죠. 지금 오, 잠깐만. 오, 긴장되는데? 오, 잠깐만. 필살기에 하나씩 요렇게. 자, 가자. 걸렸다. 걸렸다. 저기 잡혔다. 그렇지. 데미지 많이 깎였죠. 잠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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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요 한 대 서로 서로 한 대 맞으면 끝난다. 잠깐만. 아, 이, 잠깐 잠깐. 아, 잠깐. 무서워. 가자. 맞아라. 아, 하나만 더 있으면 저 구석인데. 하나만 더 있으면 끝이었는데. 잠깐. 다행히도 지금 뜨문뜨문 날려주고 있어요. 이 정도는 피하고. 잠깐 잠깐 잠깐. 오케이. 와, 긴장했다 진짜. 완전 긴장했다 진짜. 최고. 수고했습니다. 최고.
모겜TV.
이렇게 모겜TV 편화덱 두 가지를 제가 보여드렸는데요. 이천에서 삼천 클래스 정도부터 한 것 같아요. 근데 지금 한 일만 점 넘을 때까지 이렇게 쓰고 있는데 그래도 충분히 승률이 괜찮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outlaw를 하면서 컨트롤 때문에 약간 스트레스 받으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제가 많이 쓰고 있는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덱을 한번 소개를 해드려봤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영상의 시청 시간이 십이월 구일까지 삼 분이 딱 삼 분, 삼 분이 넘어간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해 주시고 댓글에 저 주세요 라는 내용과 함께 남겨주신다면 제가 열 분을 뽑아서 루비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오늘 준비한 덱 소개는 여기까지고요. 다음에 또 준비해서 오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모겜TV 구독, 좋아요, 알림 많이 눌러주세요. 뿅!